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독을 먹는 겁니다. 의대 교수들이 제발 먹지 말라고 하는 최악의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치매 예방, 고혈압, 고지혈증, 노화를 늦추는 방법까지 포함하여 다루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최악의 음식들과 그 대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악의 음식들. 일. 가공육. 가공육은 고기 제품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 다양한 첨가물과 보존제를 사용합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은 맛있지만 우리 건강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가공육에는 나트륨과 방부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고혈압, 심장질환, 심지어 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과다 섭취하는 사람들은 대장암 발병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 설탕이 많이 든 음료. 설탕이 많이 든 음료는 체중 증가와 당뇨병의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이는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든 음료는 치아 부식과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삼. 트랜스지방. 트랜스지방은 가공식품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가린, 튀김 음식, 그리고 많은 패스트푸드가 대표적입니다. 트랜스지방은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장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트랜스지방은 또한 염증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사. 첨가물이 많은 가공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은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인스턴트 라면, 간편식, 그리고 다양한 스낵류는 많은 첨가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첨가물은 장기적으로 우리의 신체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산염, 아질산염, 방부제 등이 포함됩니다. 이들 첨가물은 장기적으로 소비할 경우 암, 심혈관 질환, 신경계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 고나트륨 식품. 고나트륨 식품은 혈압을 높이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칩스, 짭짤한 스낵, 가공 소스 등이 대표적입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은 고혈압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오 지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안 건강한 음식들. 일. 신선한 채소와 과일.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우리 몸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뇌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으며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이. 올리브오일. 올리브 오일에는 혈관 건강과 뇌에 좋은 영양소가 매우 풍부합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고 동맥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염증성 마커를 감소시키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삼. 견과류와 씨앗류. 견과류와 씨앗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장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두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몬드, 호두, 그리고 치아시드가 대표적입니다. 사. 콩과 나토. 콩과 나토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콩에 포함된 레시틴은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으로 전환되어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오. 생선. 생선, 특히 고등어, 꽁치, 멸치 등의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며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추가 건강 팁. 일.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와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수면은 뇌 기능을 최적화하고 신체 회복을 도와줍니다. 매일 일곱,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관리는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명상, 요가, 그리고 심호흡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수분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최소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오늘은 독을 먹는 겁니다. 의대 교수들이 제발 먹지 말라고 하는 최악의 음식들과 그 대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우리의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